십 번까지 온통 나와서 서로가 이 나라를 책임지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는 도대체 누구를 선택해야 될지 아마 정신이 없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경남 고성이 고향이고 거기 태어나서 학교를 나오고 육군사관학교를 가서 삼십팔 년간 육군 중장으로 국군 기무사령관으로 군생활 끝내는 그날까지 오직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지키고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통일하는 것만이 우리 국민들이 나아가 우리 민족이 행복하게 사는 길이란 신념으로 나라를 지켰습니다. 그런데 소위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자들이 군부 정치를 군부 독재라고 몰아내더니 아이엠에프를 일으켜서 백성들 죽이게 만들더니 이번에는 경제를 완전히 망가뜨려가지고 온 국민들이 일자리도 없고 먹고 살기가 어려운 그런 나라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중 막을 수 있는데도 초기 대응을 소홀히 해서 온 국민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고 그 마스크 두 장 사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 약국에 줄을 서는 이런 기가 막힌 나라가 되었습니다. 어제 저희들은 우리 공화당 기호 칠 번 중앙대에서 부산에 유세를 하고 오늘 거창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기 했는데 식당에 들어갔더니 우리 일행 네 명이 하루 종일 손님 전체랍니다. 누가 이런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바로 있는 일 번과 이 번이 이런 나라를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된 근본 원인은 바로 저 문재인 자기 입으로 촛불 정권이라고 하는 저 촛불 주사파 정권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삼 년 만에 나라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된 근본 원인을 제공한 집단이 또 있습니다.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때문에 저 문재인 주사파 촛불 정권이 들어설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주사파 촛불 정권 들어서는데 부역질한 자가 누굽니까? 바로 기호 이 번 지금 미래통합당, 과거 새누리당, 자유한국당이 자기 당의 보수인 박근혜 대통령 육십이 명의 국회의원이 등 뒤에 칼을 꼽아서 더불어당 그들에게 부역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습니다. 탄핵된 지 삼 년이 지났는데 재판부에 검찰에서 탈탈 털어내는데도 지금 뚜렷한 죄가 하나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천년이 넘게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 감옥 속에 인신감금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문재인 주사파 촛불 정권이 들어섰고, 문재인 촛불 정권 삼 년 만에 지금 우리 국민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나라가 됐고, 하루 식당에 밥 열 그릇도 팔지 못하는 기가 막힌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이번 육일오 사일오 총선은 이것보다도 더 심각한 선거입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느냐 지켜내지 못하느냐 하는 대한민국 체제가 결정되는 선거예요. 왜냐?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 문재인 씨를 비롯한 더불당 원내대표인 이헌영마저도 사회주의 연방제 개헌을 하겠다고 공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북한하고 연방제 통일한대요. 존경하는 창원 국민 여러분, 우리가 삼 년 전에 얼마나 못 살았습니까? 그보다 육이오 전쟁 때 이 빨치산들이 거창 국민 여러분들을 얼마나 죽이고 난도질했습니까? 아직도 노인네들은 기억할 거예요. 그 불행과 비극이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이번 사일오 총선은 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들은 이번 총선에서 개헌성까지 확보해서 사회주의 연방제 개헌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막아야 하는, 지난 사 년간 여러분들은 광화문 서울광장에서, 서울역 광장에서 태극기를 들고 애국 국민들이 탄핵무효를 외치고 한미동맹을 외치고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외치는 것을 보았을 겁니다. 뉴스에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어요.
삼일절, 개천절 같은 데는 백만, 삼백만 애국 국민들이 문재인 주사파 물러가라, 박근혜 즉각 석방하라고 구호를 외치면서 데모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한 줄 비춰주지 않았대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아름아름 알았을 겁니다. 지난 사 년간 태극기 들고 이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싸운 정당이 바로 오늘 나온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지난 사 년간 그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무효 외치면서 즉각 석방을 해서 구출하기 위해서 태극기 들고 싸운 정당이 바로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지난 사 년간 한미동맹을 지켜서 우리 안보를 튼튼히 해야 된다고 목이 터져라 태극기 들고 싸운 유일한 정당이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입니다. 지난 사 년간 주사파 사회주의 체제 그 세력들과 맞서서 오늘날 우리의 풍요를 가져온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태극기 들고 싸운 정당이 기호 일 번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난번 국회에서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제, 검경수사권, 바로 사회주의 연방제로 가기 위한 전단계로 하고 있는 이 삼 대 악법을 저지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노숙하면서 싸운 유일한 정당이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이번 사 일오 총선 이후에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과 더불당 이중대화 이들이 벌리는 견을 막지 못하며 지금 우리의 자유 대한민국은 지키기 어렵게 됩니다. 그 개헌을 막기 위해서 싸울 수 있는 정당이 어느 정당입니까, 여러분? 바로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입니다. 왜냐? 지난 사 년간 문재인 주사파 정권과 맞짱 떠서 싸운 유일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난 탄핵 정국부터 사 년간 쥐새끼들처럼 숨어서 지내던 그와 같은 기회주의자들이 또다시 다가오니까 잡아서 공천내가지고 내 나라 구하겠다, 국민 여러분 잘 살게 하겠다고 나와서 떠들고 있는데 절대 이번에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이야말로 이승만 대통령 이 세운 자유 대한민국, 박정희 대통령이 일군 부국강병 정신, 박근혜 대통령이 일렀던 자유통일 정신을 잇기 위해서 우리는 이 세 분의 정신을 받들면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서 국민 여러분께 지금까지 누린 자유와 행복과 풍요를 지키기 위해서 싸워왔고 싸워갈 유일한 정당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을 우리 공화당을 지지해 주시고 이곳 거창이 낳고 길른 박영주 기호 칠 번 이 후보를 이번에 국회로 보내주신다면 우리는 박영주 후보와 함께 반드시 여러분들을 지켜드릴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주 후보는 이 거창 출신이고 이 대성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 고려대학교 농학과를 졸업하고 이번에 우리 공화당으로 찾아와 우리가 국회에 들어가서 농촌인 자기 고향에 돌아와서 농업을 발전시켜서 잘 사는 거창을 만들기 위해서 출마하겠습니다 하고 찾아왔길래 우리는 흔쾌히 이 박영주 동지를 기호 칠 번을 붙여서 이번에 이 고향 함양 땅에 내보냈습니다. 존경하는 함양 국민 여러분, 이제 싹 바꿔야 합니다. 더 이상 뭐를 속겠습니까? 이번에 제발 좀 싹 바꿔버리세요. 참신하고 능고 젊은 일꾼 박영주 후보를 반드시 이번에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은 거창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다음 이번에 지난 사 년간 여러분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싸웠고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를 지키기 위해 싸웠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기 위해 싸웠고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을 선택해 주시고 기호 칠 번 들고 나온 이 고향에 나온 거창의 아들 박영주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켜 줄 것을 간곡히 호소하면서 중앙 우리 공화당 선대위원장이면서 여러분과 고향을 같이 하는 이 허평환이 여러분을 믿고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허평환 장군님께서 소개한 박영주 후보입니다.
충성!
기호 칠 번 박영주 후보 여러분께 인사.